한국 국가대표팀과 오만의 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전 맞대결이 두 나라뿐만 아니라 국제 여론에 큰 관심을 끌고 있다. 두 팀 모두 월드컵 진출을 위한 위치를 확고히 하기 위해 승리가 필요한 상황에서 오만 언론은 이천십 년 전 한국에 대한 역사적인 승리의 기억을 상기시키며 이를 이용하고 있다. 홍명보 감독과 한국축구협회에겐 이 경기가 단순히 기술적인 중요성을 넘어 그들의 명성과 미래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이천삼 년 오만 축구는 아시아컵 예선에서 한국을 삼 대 일로 제압하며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었다. 오만에게 이 승리는 단순한 스포츠 성과를 넘어서 지역 축구의 도약을 상징하는 의미를 가진다. 이 결과는 충격적이고 예기치 않은 결과였다. 경기 전 한국은 이천이 월드컵에서 공동 개최국으로서 성공을 거두었고 준결승에 진출한 상태였기 때문에 훨씬 우세하게 평가되었다. 이 패배는 한국 팬들과 언론이 팀의 자만심과 자만을 반성하게 만들었다. 과도한 자신감으로 인해 팀이 경기에 철저히 준비하지 못했고 결과적으로 자만의 충격으로 불리는 고통스러운 패배를 겪었다. 한편 오만 팬들에게 이 승리는 기적과 같은 것으로 여겨진다. 이천삼 년의 승리의 기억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오만과 한국이 같은 경기장에서 다시 맞붙기 전 강하게 되살아났다. 오만 언론은 역사적인 승리를 상기시키며 민족적 자부심과 전투 정신을 북돋우기 위해 주저하지 않고 있다. 한 신문은 팬들에게 경기장을 찾아 팀을 응원해달라고 촉구하며 오만 대표팀이 이천십 년 전과 같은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다. 승리의 정신을 재현하는 것 외에도 오만 정부와 오만 축구협회는 국민들이 팀을 응원하도록 독려하는 대규모 캠페인을 시작했다. 캠페인 오만 국가대표팀과 함께하세요의 메시지는 팬들과 팀 간의 연대감을 보여주며 중요한 경기 전 활기찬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약 만 명의 팬들이 경기장을 찾아 열렬한 응원 분위기를 만들어 팀에게 정신적인 힘을 더할 것으로 예상된다. 과거를 돌아보면 이천삼 년의 승리는 오만 축구 역사에서 빛나는 순간일 뿐만 아니라 팀이 결단력과 민족적 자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싸울 수 있도록 하는 동기부여가 된다. 이 점은 다가오는 경기가 기적의 기억이 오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전히 생생한 경기장에서 치러지기 때문에 더욱 강화된다. 이러한 정신으로 오만 대표팀은 승리를 목표로 할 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순간을 재현하고 국가 축구 여정에서 새로운 기적을 만들기를 희망하고 있다. 한국에게 팔레스타인과의 영 점 영 무승부는 홍명보 감독과 한국축구협회를 비판의 중심에 놓이게 했다. 한국 팬들은 홍명보 감독의 지도해 강력한 출발을 기대했지만 이 결과에 대해 격렬히 반응했다. 그러나 육만 명 이상의 관중들이 보낸 야유는 팀의 설득력 없는 경기력에 대한 대중의 불만을 반영했다.
압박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로부터도 오며 많은 한국 축구 전문가들이 팀이 장기적인 발전 전략 부족과 체력 및 전술 관리의 개선이 부족하다고 지적하고 있다. 오만과의 다가오는 경기는 홍명보 감독이 능력을 입증하고 압박을 해소할 기회로 여겨진다. 그러나 한국이 승리하지 못하면 감독으로서 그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해질 것이다. 한국과 오만 모두 경기를 앞두고 큰 압박에 직면해 있다. 한국에게는 이천삼 년의 역사적인 패배를 복수하고 아시아 강팀으로서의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이 있다. 한편 오만은 이십일 년 전 승리의 기억을 활용하여 팀과 팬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려는 결심이 강하다. 두 팀 모두 경기장 안팎에서 심리적인 전투를 준비해야 한다. 오만 언론은 역사적인 승리를 활용하여 오만의 역경 극복 능력을 상징화하고 이를 심리적인 도구로 사용하여 전투 정신을 고취시키고 있다. 오만은 경기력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이천삼 년과 같은 기억에 남는 순간을 재현할 수 있는 능력을 믿고 있다. 오만 대표팀 감독은 언론 앞에서 자신의 팀에 대한 자신감을 표명했다. 오만은 예선 첫 경기에서 이라크에 패했지만 감독은 팀이 실수를 바로잡고 한국과의 경기를 철저히 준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오만 대표팀의 정신을 고취시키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고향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다. 많은 오만 팬들이 응원에 참여하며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고 활기찬 분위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과 팀 간의 연대 정신은 오만이 한국과 같은 강력한 상대와 자신감을 가지고 맞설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신적 무기로 여겨진다. 오만은 한국이 강력한 상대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들의 결심은 매우 큽니다. 선수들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 외에도 오만은 단순히 경기를 넘어 이천삼 년에 했던 것처럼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오만 팀이 아시아의 강팀 중 하나와 맞서면서 과거가 새로운 성공의 원동력이 되기를 바라는 열망을 보여줍니다. 한국 측에서는 오만에 도착한 후 팀 분위기가 조금 개선되었습니다. 선수들은 이곳의 한인 커뮤니티로부터 따뜻한 환영을 받아 팔레스타인과의 무승부 이후 압박을 완화했습니다. 그러나 오만처럼 강한 전투 정신을 가진 팀과 맞서고 원정 경기에서 싸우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오만과의 경기를 대비하기 위해 종합적인 전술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코칭 스태프와 함께 정확한 패스 능력, 이동 속도, 선수들의 힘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흥미로운 장면 중 하나는 홍명보 감독이 한국의 큰 희망 중 하나인 젊은 재능 있는 미드필더 이강인과 짧은 대화를 나누는 모습입니다. 한국과 오만의 경기는 월드컵 진출 목표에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뿐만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서 한국의 힘을 확립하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한국에게는 팔레스타인과의 무승부 이후 한 점만 얻은 것이 큰 압박을 주었고 오만과의 경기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지 못하면 월드컵 진출 기회가 더욱 희박해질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한국의 월드컵 예선 여정에서 결정적인 의미를 갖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오만과의 경기는 한국 대표팀의 기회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홍명보 감독의 미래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팔레스타인과의 기대 이하 결과 이후 홍명보 감독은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많은 압박을 받았습니다. 오만과의 패배는 그의 위치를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으며 심지어 그의 임기 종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홍명보 감독은 팀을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경력을 지키기 위해 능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한국 팬들은 이전 월드컵에서의 성공 이후 국가대표팀에 대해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실망스러운 결과들, 특히 팔레스타인과의 무승부는 팀과 홍명보 감독에 대한 비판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언론도 압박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이 오만과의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대중과 언론의 실망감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는 팀의 사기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큰 미디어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압박이 커지고 있지만 오만과의 경기는 홍명보 감독에게 자신을 입증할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가 오만을 넘어 팀을 이끌 수 있다면 이는 팬들의 신뢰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감독으로서의 자신의 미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그의 운영 능력과 전략을 입증하고 나머지 경기에서 팀의 동기를 부여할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한국과 오만의 대결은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라 정신력, 압박감, 그리고 인내의 싸움입니다. 오만에게는 이십일 년 전의 기적을 재현하고 한국을 상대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기회입니다. 홍명보 감독과 한국 대표팀에게는 월드컵 이천이십육 진출 여정에서 그들의 미래를 결정할 경기입니다. 긴장감과 압박이 커지는 상황에서 한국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만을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아니면 오만이 예전의 기적을 재현할지 여부는 경기 후에 밝혀질 것입니다. 답은 경기 후에 밝혀질 것이지만 확실한 것은 이 경기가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감 넘치는 경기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